태하, 태바라기 hi. 용하, 용바라기 hi. 자, 모두들 맞자 하셨어요? 맛있는 저녁 식사 하셨나요? 하셨어요? 하셨나요? 자, 저는 오늘 지금 흰 쌀밥이랑 미역국, 그리고 요거는 떡볶이 국물입니다. 떡볶이 먹고 남은 국물, 그리고 어, 요거는 지포, 그리고 김치, 요렇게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자, 오늘도 이렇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자, 먹기 전에 기도 한번 할게요. Thank you. I will eat well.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어, 몽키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와우, 저녁 식사 하셨어요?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일하고, 어, 이제 먹는 이제 저녁 식사고, 어, 너무 행복합니다. 이 시간만을 기다렸네요. 일하고 나서 먹는 이 저녁 식사 너무 맛있죠? 행복하죠? 음, 열심히 일하고 나서 먹을 때 이 밥맛이 최고 좋아요. 그래서 오늘 또 아주 세상에서 맛있는 저녁 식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몽키님도 식사하셨나요? 자, 일단은 미역국 뜨끈뜨끈하게 데웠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하, 향을 한번 맡아볼까요? 와, 끝내주네. 와, 끝내줍니다. 너무 맛있네요. 일단은 이것도 방송 촬영 하나 더 하려고요. Thank you. I will eat well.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하, 미역. 음. 와, 피가 깨끗해지는 이 느낌. 여러분들 알아요? 미역이 피를 맑게 해주잖아요. 음, 너무 좋네요. 음. 자, 흰 쌀밥 한번 싹 퍼고, 너무 뜨거우면 안 될까? 음, 괜찮네요. 김치에다가, 아, 저, 저, 김치에다 밥? 밥에다가, 흰밥에다가 요 김치 하나, 묵은 김치 하나 딱 올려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와. Best of best food. 김치. Korean best of best food. 김치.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에이에스엠알. 와.
와, 뭐, 음, 맛이 끝내줘요. 음, 김먹 이상님 안녕하세요. 또 보네요. 음, 팔호선 좋아하는 실덕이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어, 좋은 말 하셔야 됩니다. 제 채널에서. 나쁜 말 하고 시비 걸고 싸우고 그러면 안 돼요. 바로 저기 저기 댓글 삭제되고 퇴장당합니다. 이제 그만하세요. 경고했어요. 좋은 말을 많이 하면 좋은 일이 생기고 나쁜 말을 많이 하면 나쁜 일이 생겨요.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어, 다들 서로 사랑하고 아끼고 이해하시고 좋은 말 하려고 해야 돼요. 아시겠죠? 우리가 저기 좋은 말을 하면은 행복해지고 나쁜 말을 하면 불행해져요. 그래서 항상 좋은 말 하려고 노력을 하고 살아야 돼요, 사람이. 아시겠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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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제 요 흰쌀밥이랑 <clears throat> 지포 하나 먹어보려고 합니다. 지포도 이게 밥도둑이에요, 밥도둑. 지포를 밥이랑 이렇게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 와! 음, 팔호선 좋아하는 칠덕이님 예쁜 말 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응원할게요. 형 잘생겼어요. 뽀뽀, 뽀뽀, 쪽? 아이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어제 먹다 남은 떡볶이 국물인데 이걸 내가 버리지를 못했어요. 왜냐면 너무 맛있어가지고 밥을 비벼 먹고 싶었거든요. 저는 태용님이 제일 좋아요. 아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김먹의 이상님 사랑합니다. 좋아요. 김먹의 이상님 저도 좋아해요. 가는 말이 고우면 오는 말이 곱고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저에게 사랑을 주면 저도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드려야죠. 자, 떡볶이 국물에 빨갛죠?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야, 빨갛습니다. 매콤, 달콤, 새콤. 새콤 아니고 달콤, 매콤. 음, 최고로 맛있어. 음.
음. 유튜브 코리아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오랜만에 라이브네요. 아직, 갓 먹은 아직 따뜻한 라이브다. 어우, 멋져, 멋져, 멋져. 어, 군침 싹 도노. 족발 드셨어요? 우, 맛있었겠네요. 최고. <clears throat> 이야, 이 떡볶이 국물에 이 밥 넣어가지고 먹으니까 이게 기가 막히네, 맛이. 음, 너무 맛있어요. 와, 맛이 기가 막혀요. 와, 최고, 최고. 태용님, 저 기억나세요? 나세요? 누구죠? 라이노 놀라. 오, 예, 기억나요. 오케이, 오케이. 라이노 놀라님 기억납니다. 응, 안녕하세요. 하루 시원이 하루님 안녕하세요. 라이노 놀라님 감사하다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음. 와, 너무 맛있는데. <clears throat> 맛이 기가 막혀요. 코가 막혀요. 세상에서 제일로 맛있는 밥을 저는 먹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밥인 줄 알아요? 하루 종일 열심히 어, 자신의 일을 어, 정말 자부심을 갖고 어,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열심히 하루를 살고 하루의 일을 딱 마무리하고 먹는 바로 그 밥 한 끼. 이게 세상에서 제일로 맛있는 밥이에요, 여러분들. 와. 음. It's cool. 음. 엄청 맛있게 드시네요. 오케이, 오케이. 투표 한번 해봐요. 여러분들 다들 맛있는 저녁 식사 하셨나요? 음. 저는 세상에서 제일로 맛있는 저녁을 먹고 있습니다. 이 흰 쌀밥에 어, 여러분들 김치 요것만 하나 딱 있어도요 너무 맛있어요. 음. 와.
음. 밥 한 숟가락 딱 떠가지고 요거 있잖아요, 지포. <clears throat> 지포 요거랑 딱 먹으면은 아우, 맛이 끝내주죠. 음. 여러분들 달콤하고 매콤한 지포 좋아해요? 지포 반찬? 어우, 저 엄청 좋아해요. 음. 유성진님 good. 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Wow. This look real delicious. 오케이. 와, 정말 리얼한 저녁 식사를 본다. 와. Wow. 영어 최고. 몽키님. Good English. 따봉, 따따봉. Wow. 원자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응, 반갑습니다. 이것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뭘 것 같습니까? 자, 빨개요. 떡볶이 국물에다가 비빈 흰 쌀밥입니다. 음, 음. Best of best. 와. 음. 와, 너무 맛있어. 음. 어, 민재님, 형님 좋았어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동생. 어, 빵자님, 볶아도 맛있는데. 아우, 그럼요. 볶으면 맛있죠. 어, 저는 쌀국수랑 반새우 먹었는데, 아우, 그래요? 어이구, 맛있었겠네. 떡볶이 국물에 밥 말아 먹는 태용님. 먹방 잘하시네요. Good. 어우, 감사합니다. 태용님, 해외 가보셨나요? 아우, 저는 해외를 한 번도 못 가봤어요. 저는 비행기 탄 게 제주도 말고는 가본 적이 없습니다. 이게 코리아를 벗어난 적이 없어요. 와. 다음에 치킨. 오케이, 오케이. 치킨 좋죠. 음.
아, 저도 한국을 한번 벗어나야 되는데 제가 한국을 너무 사랑하는 나머지 한국을 떠나지 못하고 있네요. 푸하하하. 웃겨요? 음. 이제 미역국도, 음, 아, 밥도 미역국에 한번 말아 먹어보려고요. 맛있잖아요. 가고 싶은 나라? 음, 제가 저 나라에는 꼭 가보고 싶다 이런 거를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나라 이름은 잘 모르겠지만 어, 정말 자연이, 자연이 아름다운 그런 나라에 한번 가보고 싶어요. 음, 대자연이 너무나 아름다운 곳. 근데 저는 우리나라도 저는 아름답다고 생각해요. 우리나라가 아름다운 강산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보다 더 아름다운 데가 있으면 한번 보고 싶네요.
아, 술 먹방요? 음, 지금은 술 먹방 못해요. 제가 지금 또 밥 먹고 운전을 해야 돼서, 혹시 운전을 안 하게 되면은 술 먹방도 가능한데, 다음에 운전 안 하는 날 술 먹방도 한번 해보려고요. 아, 미역국 너무 맛있어요. 와. 요리 잘하세요? 아우, 요리 잘한다기보다는 요리 좋아해요. 음. 정우준님은 요리 잘하세요? 혹시? 아니면 요리 좋아하세요? 궁금하네. 아, 너무 맛있는데. 아, 맛이 끝내주네. 김치 하나 딱 먹고. 음. 너무 잘 먹었습니다. 와, 최고의 맛이었어요, 이거. 와, 오늘 대박인데요? 밥을 이렇게 딱 먹으니까, 아, 너무 좋아요. 최고. 맛있고, 음, 행복합니다. 기분도 엄청 좋네요. 와, 뭔가 든든해요, 배가. 어. 어. 김치랑 네, 나머지 반찬 딱 넣고 넣어두고, 음. 요거는 빠질 수가 없어. 밥 먹고 나면 요거를 꼭 한 잔 먹어야 되는데, 소리 끝내주죠. 나랑드 사이다입니다. 사이다로 입가심으로 딱 먹고 마치도록 할게요. 진짜로 저 까먹으면 안 돼요. 오랜만이에요, 비비 유튜브님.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음, 좋아하는 편이에요? 어, 다음에 피자 어때요? 오, 피자 좋죠.
아, 아, 어우, 시원한 트름이 안 나와버렸네. 근데 너무 맛있어요. 딱 이렇게 마지막에 탄산음료 하나 딱 먹어주면은 뭐 속이 시원한 것이, 아, 기분이 너무 좋아요. 자, 이제 설거지를 해야 되는데 이게 카메라가 안 세워지면 또 그냥 해야 되고, 세워지면은 또 카메라 세운 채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워지면은 또 세운 채로. 자, 세워지네요. 자, 이렇게 해서 설거지하고 방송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음, 맞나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태아, 태바라기 hi. 누구의 춤추자 소연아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예, 태바라기 hi. 오랜만이에요, 다들. 자, 설거지하고 방송 마칠게요. 어우. 와. 어우. 너무 잘 먹었어요, 저녁을. 와, 진짜 기분 좋게 먹었네요. 상쾌합니다. 와, 너무 상쾌해. 너무 좋아요. 상쾌하고 힐링이 돼요, 힐링이. 와, 행복 그 자체네요. 손도 깨끗하게 씻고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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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털고.
자, 여러분, 마치기 전에 제가 좋은 좋은 글을 하나 읽어 드릴게요. 제가 말할게요. 자, 따라해봐요. 좋은 생각을 많이 하면 좋은 일이 생기고, 나쁜 생각을 많이 하면 나쁜 일이 생겨요. 좋은 말을 많이 하면 행복해지고, 나쁜 말을 많이 하면 불행해져요. 좋은 생각과 좋은, 아니, no no. 좋은 생각과 좋은 말을 많이 하면 좋은 일들이 눈사태처럼 일어날 거예요. 자, 우리는 건행풍감사, 우리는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모두 모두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제 채널에 놀러와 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좋은 꿈 꾸세요. 안녕. 사랑해요. 사랑해요.